안녕냥.
안녕냥.
미친토익 최윤선.
안녕요. 박이나 강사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토익 시험 보셨습니까? 파트 일, 이, 삼, 사 단어를 싹 모아봤는데요.
우리 미토코와 함께 단어 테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냥 안녕냥.
와!
몇 점입니까?
안녕요. 구백 점입니다.
무려 무려 구백 점.
<laughs> 완전 높아.
현재 종로 YBM 미친토익 실전반에 듣고 있는 친구인데요. 자, 어떻게 이번에 우리가 찍힐까요? 학생이 찍힐까요? 만약 이 친구가 다섯 개 컷으로 내렸습니다.
그러게.
현실적으로 다섯 개 넘게 틀리면,
그러면 네, 저희가 도장을 꽉 찍도록 할 거고요.
다섯 개 이하 틀리면,
그리고 이 친구가 저희에게 도장을 꽉 노비를 찍도록 할 겁니다.
저번에 왜 동점 나왔잖아. 그 열 개 딱. 만약에 다섯 개 틀리면 우리 가위바위보로 가도록 합시다.
맞아, 맞아, 맞아. 좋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자, 그러면 파트 일 첫 번째 기출 단어 갑시다.
Attach.
Attach.
하나, 둘, 셋.
부착하다.
부착하다, 연결하다, 첨부하다. 두 번째, sling.
Sling. 하나, 둘, 셋. <laughs>
느슨하게 걸다, 걸치다. 다음, elbow.
Elbow. 하나, 둘, 셋.
무릎. 아, 팔꿈치입니다.
네, 인정.
팔꿈치, <laughs> 팔꿈치. 아슬아슬했네요. 다음,
Stroll.
stroll.
하나, 둘, 셋.
산책하다.
산책하다, 걷다. 다음, path.
Path. 하나, 둘, 셋.
길.
산책로. 다음,
Twisting off a bottle cap.
twisting off a bottle cap.
하나, 둘, 셋.
병의 뚜껑을 돌리다.
병뚜껑을 돌려서 따다. 다음,
Skyscrapers.
skyscrapers.
고층 빌딩.
하나, 둘, 셋.
고층 빌딩들.
고층 건물들.
오케이.
자, 오, 한 개.
몇 개 틀렸죠? 하나 틀렸죠?
Sling 하나 틀렸습니다. 역시 잘하는데요. 불안한데요.
<laughs> 우린 찍히는 거 아니야, 노비?
<laughs> 덜덜덜.
<laughs> 처음으로.
덜덜덜. Part two. 첫 번째.
It's just a short walk.
It's just a short walk.
하나, 둘, 셋.
이것은 단지 어, 작은 산책이야.
작은 산책?
네.
자, 한국말 맞아요?
짧은, 짧은, 긴장해서 그래.
<laughs>
아, 아,
그것은 짧은 도보거리다. 얼마 멀지 않다라는 뜻이죠. 다음.
Envelope.
Envelope.
하나, 둘, 셋.
봉투.
봉투. 다음.
A short-term contract.
A short-term contract.
하나, 둘, 셋.
단, 단기간.
단기간에,
Contract.
컨, 어, 계약.
그렇죠. 단기 계약. 다음.
Vending machine.
Vending machine.
하나, 둘, 셋.
자판기.
자동 판매기.
맞아요?
다음.
The score is tied.
The score is tied.
하나, 둘, 셋.
점수는 딱 맞다.
점수는 그렇죠. 뭐, 동점이다.
음.
다음.
I could use some help.
I could use some help.
하나, 둘, 셋.
난 약간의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아닌가요?
나는 도움이 필요하다. 다음.
네. Look over the outline.
Look over the outline.
하나, 둘, 셋.
개요를 검토하다.
그렇죠? 요약본을 살펴보다, 검토하다. 다음.
Packet.
Packet.
하나, 둘, 셋.
포장? 아닙니다. <laughs>
자료집, 꾸러미. <laughs> 다음.
Extension cord.
Extension cord.
하나, 둘, 셋.
연장 코드.
연장선, 코드. 다음.
He was disappointed by the turnout.
He was disappointed by the turnout.
하나, 둘, 셋.
그는 결과에 실망했다.
결과?
아, 참석자 수에 실망했다.
그렇죠.
어, 두근두근하네.
참가자 수, 참석자 수, 미토컨대 구백인데.
아, 너무 떨립니다.
네.
화이팅!
몇 개 틀렸죠?
잘하고 있습니다.
팔, 이, 세 개.
지금 파트 세 개 틀렸습니다.
그럼 총 네 개 틀렸군요.
네.
이제 <laughs> 찍히겠는데요?
하나, 하나 남았어.
당황해서, 당황해서 그렇죠?
네.
네. 팔 쓰리 단어 총 열 개 처음 갑니다.
Predict.
Predict.
하나, 둘, 셋.
예측하다.
예측하다. 다음.
On demand.
On demand.
하나, 둘, 셋.
수요.
On.
수요가 많은.
요구에 따라, 필요에 따라.
아,
네.
다음.
Speaking of.
Speaking of.
하나, 둘, 셋.
말하면서?
뭐에 대해 뭐 말하자면
말,
음.
깨주십시다.
네, 인정.
자, 다음.
Perspective.
Prospective.
하나, 둘, 셋.
관점, 전망,
네, 장래 전망 관점. 다음.
Dimension.
Dimension.
하나, 둘, 셋.
수치,
크기, 치수, 수치. 다음.
In-home consultation.
In-home consultation.
하나, 둘, 셋.
어, 실내 상담, 디자인 상담,
In-home.
인허,
방문 상담.
방문 상담,
음.
다음.
다음, exper- experimental.
Experimental.
하나, 둘, 셋.
실험의,
실험의. 다음.
Assign.
Assign.
하나, 둘, 셋.
할당하다,
할당하다, 지정하다, 배정하다. 다음.
Sufficient resources.
Sufficient resources.
하나, 둘, 셋.
충분한 자원,
충분한 자원. 다음.
Patent.
Patent.
하나, 둘, 셋.
특허권.
특허권, 특허의, 특허를 받다.
좋아요.
어, 몇 개 틀렸죠?
지금 파트 쓰리 두 개 틀렸습니다.
네, 일단 도장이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사 총 열 개의 단어입니다. 화이팅! 첫 번째,
Marked pathway.
Marked pathway.
하나, 둘, 셋.
지정된 길,
음, 뭐 표시된 길.
네.
다음, specialty.
Specialty. 하나, 둘, 셋.
특산품,
전공, 특산물, 특산품. 다음 ferry,
Ferry. 하나, 둘, 셋.
선박,
선박, 배, 나르다. 다음
Majority.
majority,
하나, 둘, 셋.
대다수의,
대다수. 다음
Transportation Authority.
transportation authority,
하나, 둘, 셋.
교통 권한,
교통당국, 교통국. 다음
교통국. Electricity Provider.
electricity provider,
하나, 둘, 셋.
전기 공급자,
전기 공급자, 공급회사. 다음
Power failure.
power failure,
하나, 둘, 셋.
정전,
정전. 다음
Segment.
segment,
하나, 둘, 셋.
어, 할, 부, 편,
<laughs>
부분, 나누다.
아,
다음
Directly across from.
directly across from,
하나, 둘, 셋.
바로 맞은편에,
바로 맞은편. 다음
마지막. Extended warranty.
extended warranty,
하나, 둘, 셋.
연장된 보증기간.
연장된 보증.
좋아요. 확실히 잘하네요.
자, 갑시다. 잘해, 잘해.
<laughs>
아, 당황해서 그래. One 몇 개 틀렸죠?
아, 나 하나 틀렸습니다.
네, 한 개 틀렸고.
어, 이거 out of seven 아니고 five.
Two,
칠.
일곱 개인데?
파트 일 다섯 개.
다시 한번 봐줘요. 자, two는요?
세 개 틀렸습니다.
네. Three.
두 개, 네,
네.
두 개 틀렸습니다.
네.
일곱 개가 맞아요?
이렇게 맞잖아.
<laughs>
<laughs> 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잘하네.
아,
확실히 잘하네요, 진짜.
잘해, 잘해. 달라.
너무 잘해. 달라, 달라.
아니야. 그래도 우리 모든 친구들이 소중하고 다 잘해. 다 잘하는데 역시 구백 친구는 다르구만요.
<laughs> 네.
자, 그러면 노비도장 미안하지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쾅!
만점 받으십시오.
힘내세요.
한 번 더 <laughs> 찍겠습니다.
아, 이번엔 훨씬 더 잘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중요한 단어 우리 마지막 시간.
네, 중요한 단어 한번 찾아볼게요.
저는 마음의 결정을 하고 왔어요. 결정하셨어요? 아, 결정 좀 하고 와.
<laughs> 자, 하겠습니다.
하, 어떡해.
아, 뭐야. 쌤 뭐 했을까?
자, 가장 중요한 단어는 쌤들이 생각하는.
네.
자, 잠깐. 그대가 생각한 중요한 단어 있나요? 거기 종이 잠깐 안 보이게 써주세요.
기억이 날란가?
궁금하네요.
방금 한 것들이?
궁금하네요. 자, 보여주지 말고, 아직 보여주지 말고 하나, 둘, 셋 외쳐주십시오. 잠깐, 그러니까 엘씨에서 되게 중요하고 자주 나오고 중요한 단어.
네, 그럼 우리 안 중요한 단어는 없죠.
<laughs>
다 중요해, 어떡해. 근데 발음이, 발음이 어려운 것?
다 중요한 거 알아. 아, 발음의 포인트도 있고 중요하고 활용도도 높고. 자, 하나, 둘, 셋 해주십시오. 네.
음. 다 같이 갑시다.
제발.
하나, 둘, 셋. Envelope.
Assign.
다음 assign 할당하다, 지정하다, 배정하다.
너무 쉽잖아, 이 단어.
Assigned table, assigned room, assigned group 지정된 너무 중요하고요. 뭐라고 하셨죠?
Envelope.
Envelope 봉투. 네, 문구류에 많이 나오죠.
발음이 네.
뭐를 생각했죠?
Majority.
어, majority.
Majority. 아, 다 중요한데 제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다, 다 중요하네요. <laughs>
우리 지정석 영어로 뭐라고 하죠? 시작.
Assign seat.
Assigned seat. 이런 거 너무 중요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총 삼십칠 개 십일월 이십이일의 기출 단어를 보셨습니다. 다음 단어도 우리 한번 또 준비해서 함께 마음이 제발 통할 때까지.
한 번 딱 통했어, 처음에.
처음에 처음에 통하고 계속 안 통하는데 여러분 어쨌든 이런 걸 계기로 또 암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laughs>
자, 그리고 또 뭐 해줄 말 없나요?
고생하셨고 다음 시험 뭐 여기서 망했으면 어때? 다음에 시험이 또 있는걸요? <laughs> 다음 시험 화이팅해서 시험 보시고 또 같이 기출 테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근데 확실히 단어 되게 어렵죠.
네.
그렇죠? 훨씬 어려워졌죠. 단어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으니까 단어를 알아야 네, 잘 들리게 되니 단어부터 꼭 학습, 학습해 주시고 우리 모두 안녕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그대 뒷모습.
뒷모습.
어, 정말 미녀 조교인데 얼굴 보여주고 싶은데.
그러니까 뭐야, 키 왜 이렇게 커? 키 깜짝 놀랐어. 앉은 키 작아서 키 작을 줄 알았는데.
매너키.
<laughs> 안녕요.
시작. 안녕녀 화이팅!